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예, 다들 편안한 밤 잘 보내셨나요? 예, 오늘은 12월 16일 음력이고요. 예, 다들 편안한 밤 잘 보내셨나요? 예, 자, 어제 이 배현진 의원의 어제 참 예, 잠깐만요. 예. 어제 이 배현진 의원의 어제 뭐 이 압구정동 어제 그 미용실에 갔다가 남자들로 말하면 이제 이발소에 이제 가는 격이죠. 갔다가 이 느닷없는 이 중학생의 어제 이 흉기 테러에 어제 그것도 돌, 뾰족한 돌로 어제 뒤통수를 맞았다 그러죠. 그리고 1cm 이상의 또 상처가 또 있었고, 거기에 이제 이 많은 양의 이 피가 흘러내렸다 그러죠. 이 참 우리가 저도 물론 뭐 방송을 하다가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만 이것이 정말 뭐 웃어야 될지 참 하도 어제 걱정을 해야 될지 뭐 천지분간이 안 가는 그런 순간이었죠. 제가요 이 방송을 하다가 그런 부분을 얘기하는 게 뭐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만 15세에 이 보면은 어린 청소년이다. 그러면 어린 청소년이 왜 느닷없이 이 개인 일정 때문에 왜 볼일을 보러 가는 이 배현진 의원을 상대로 해서 왜 그 테러를 했는지 저는 묻지 않을 수가 없죠. 그리고 어제 뭐 결국엔 그렇죠. 이 증오 범죄라는 것이 저도 이제 뭐 방송에서도 뭐 여러 수차례 저도 뭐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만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 폭력은 이 수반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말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요. 그래서 무려 18초 동안에 한 20초에 거의 가까운 동안에 무려 18번의 가격이 있었다 그러죠.
그래서 최근에는 이 안타까운 것이 아직도 이 어린 청소년들이 이 법에 무서운 줄을 아직은 모르죠. 오늘 또 어떤 분은 또 걸어가시는 분도 또 계시는군요. 참 예전에 저도 저런 식으로 많이 걸어 다녔죠. 그래서 어제 뭐 야당에서도 이례적으로도 논평들이 나왔죠. 어떠한 경우라도 이 폭력은 있어서는 안 된다. 물론 당연한 말이죠. 어제 그것이 이 폭력이 이렇게 뭐 가해지는 것도 저도 뭐, 이 유튜브 영상으로 봤습니다만은 이 배현진 의원이 그런 얘기를 했다 그러죠. 이 나이 어린 청소년이 묻자, 이 배현진입니다. 이런 얘기를 해줘. 이런 얘기를 두 번을 하는데 그 이제 이 어린 나이 어린 청소년이 이 배현진 의원이 웃고 이 돌아서 가는데 갑자기 이 돌로 이래 이 상대방을 이래 뒤통수를 이렇게 가격을 했다. 참 끔찍하죠. 그나마 어제 참 이 배현진 이 의원이 그래도 뭐 이 빨리 이제 이 주변에 있던 이제 사람들로부터 이제 갖다 이제 그러니까 이제 배현진 의원의 이제 보좌관이 되겠죠. 그래서 이제 그 보좌관들이 결국은 이제 신고를 했고, 결국 그 청소년은 결국 이제 결국은 이제 그 현장에서 잡혔다 그러죠. 이미 한 달 전부터 그 지역을 이렇게 뭐 배회를 했다 그러죠. 배회를 했고, 그리고 어떻게 안 것인지 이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그런 짓거리를 이 사람을 보고 갑자기 그런 이 행동을 했다는 것이 저는 참 이 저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충격적이었다. 이제 그런 느낌이 있었죠. 물론 이재명의 이 커터 테러 역시도 테러였지만은, 근데 이재명이 잘못한 것은 이 부산하고 서울을 무려 두 번씩이나 헬기를 이동을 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제 어제 이 배현진 의원께서 솔직히 말하면은 이 그런 와중에도 이렇게 정신력으로 결국 이제 앰뷸런스를 타고 병원에 가서 이 안쪽과 바깥쪽을 이제 꾸매는 이 두 번의 수술이 있었다 그러죠. 그리고 지금은 배현진 의원께서 지금은 병원에서 지금 쉬고 있다. 그래서 어떠한 테러라도 이 절대로 안 된다. 설령 내가 그러고 싶어도 이 참 그게 말로만 하고 쳐야 되죠. 실제로 그런 식으로 하면은 아니죠. 예, 저도 오늘 뭐 절박하니까 뭐 이렇게 또 길을 또 나서게 되었죠. 뭐 절박하지 않으면은 <laughs> 아이고, 아침부터 제가 이런 걸 할 일이 없죠. 예, 일단에 이 씨큐방송 구독, 추천, 좋아요가 씨큐방송 이제 힘을 살리고요. 자, 다시 한번 이제 씨큐방송에 이 구독을 많이 해주시고 빨리 이제 씨큐방송이 이 4000시간 이상을 달성을 해서 이 수익이 창출이 되어야 되겠죠. 수익이 창출이 되어서 저도 이제 후원도 받고 이제 방송하는데, 사실 제가 큰 일들이 많죠. 뭐 개인적으로 또 이사도 이제 갖다 가야 되겠고, 아까 그 화면 속에서 이제 비추는 곳이 거기가 집을 나서서 이제 얼마 안 되는 거리에 제가 이제 이사를 가서 이제 사는 곳이고요.
자, 여기도 이 빈집이군요. 이 겁나는 게 이런 데가 좀 겁이 좀 나죠. 왜 그러냐면은 이 사각지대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늘 이제 이렇게 보고 또 가고 그렇죠. 그래서 아직도 이 나이 어린 청소년들이 뭐 어떠냐 이 식으로 이제 갖다 그런데 그거는 아니라고 보고요. 그래서 이 지난번에 이제 한동훈 이 지금의 비대위원장이지만 법무부 장관 시절에 이 제도 개선을 해야 된다. 그리고 이제 촉법 이제 그것도 이제 개선을 해야 된다. 이제 이 얘기를 하니까 더불어민주당에서 벌떼같이 반대를 했죠. 그건 포퓰리즘이 아니라 이 요즘에 이제 이 청소년들이 제가 이제 학교 다닐 때 이제 비하면은 아이들이 참 상당히 크죠. 체격이 거의 어른의 거의 버금갈 정도고, 요즘 초등학생의 키가 이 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다들 잘 아시다시피 170이 넘는다 그러면 그게 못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른으로 생각하지 학생으로 생각을 안 하죠. 예, 햇살이 이 아침부터 비추어줘서 좋긴 좋은데 지금 이 해를 보고 달리기 때문에 약간 역광이 비친다는 점을 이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. 자, 뭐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뭐 그렇게 인권을 좋아하는 뭐 권인숙이나 또 이 위안부 할머니들의 이 돈을 횡령하고 갈취한 이 윤미향년이 그때 당시에 이제 반대질을 했다. 이 얘기를 해드리겠고요. 그래서 정말 우리가 그렇죠. 뭔가 필요한 거는 이 뭔가 필요한 것은 제도적 보완이 결국은 있어야 되겠죠. 그리고 뭐 최근에 뭐 요즘은 총선에 이 마약도 요즘 심각하고, 그래서 저는 그래서 합니다. 아무리 뭐 서양의 뭐 이 개인주의도 좋지만은 이 동양적인 이 유교적 가치는 살아 있어야 되죠. 또 우리 예전부터 이제 내려온 것이 이제 이 어른을 공경하고 또 예로서 또 그래 하는 것도 결국 공복이고요. 근데 요즘에 그렇지 않습니까? 요즘 뭐 좌파 언론이나 보면은 최근에 그렇지 않습니까? 뭐 이 김건희 여사만 대해서만 유달리 이중잣대를 대어서 막 공격을 그래 하고 요즘 그렇게 나오고 있죠. 뭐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이미 아마 그 사안들이 다 밝혀졌죠. 결국은 이 좌파 목사 최재형이 이 결국에는 이 서울의 소리와 공모를 해서 저지른 이 추악한 이 몰카 범죄죠. 그래서 저는 만약에 대통령께서 뭐 입장을 표명한다 하더라도 사실 있는 그대로만 얘기하면 된다 이것이죠. 저는 이 대통령께서도 절대로 배우자에 대해서 사과를 할 필요가 전혀 없다. 제가 왜 그런 말 하냐면 분명히 저 인간들은 거기에 이 기회를 삼아 저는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이 탄핵을, 이 불법 탄핵을 저질렀던 것처럼 온갖 이 추악한 짓을 이 좌파 언론을 통해서 분명히 그 짓을 하고도 남을 인간들이다. 그리고 이번에 그 몰카 범죄 저지른 이 최재형을 상대로 해서 이 법과 원칙대로 엄중한 이 처벌을 해야 된다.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. 지난번에도 그랬죠. 뭐 이 대선을 앞두고도 그 짓거리를 해서 결국에는 이 오히려 이제 그 좌파 이 유튜브가 결국에는 이 역풍을 받았죠. 그리고 이 민노총의 이 노영방송에 나올 수 있는 이 MBC 역시도 아직도 그런 이 썩 빠진 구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. 그것이 이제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말씀드리는 이 방송의 그냥 요점이죠. 자, 참 전에 이제 아들을 태우고 이 길을 이제 집으로 올 때 이제 여기서 이제 방송을 많이 했죠. 물론 이제 여기서도 뭐 물론 방송도 하고 일도 하러 옵니다만은 그래서 뭐 제가 늘 얘기하는 하는 것이 말하는 것이 그냥 여러분들하고도 뭐 큰 차이가 거의 없죠. 대한민국이 오로지 잘 되는 방향, 올바른 방향으로 가기를 원하는 방송이 바로 CQ 방송이고 그렇죠.
예, 잠깐만요. 예. 그래서 이제 제 말에 이제 이 공감을 해주시고 동의를 해주신다면은 이 구독을 특히 많이 눌러주시고요. 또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제 뭐 제가 2,000명을 넘어선 게 불과 몇 달 안 되었죠. 안 되었고, 예, 어제 이제 또 한 분이 또 이제 어렵사리 또 구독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저도 이제 뭐 이제 아직 이제 그 수익이 창출이 되지 않는다, 이제 그때 그 차이지, 이미 아마 이미 아마 이제 뭐 유튜브 <laughs> 이제 참 뭐 사업가죠, 쉽게 말하면은. 그래서 이제 많이 봐주시고 또 구독, 추천, 좋아요가 오히려 CQ 방송을 또 한 단계 또 나은 방송, 또 저도 이제 좀 이제 이 좋아진 이제 환경에서 이제 방송을 정말 하고 싶다. 또 제가 또 그게 또 개인적인 또 바람이죠. 늘 그렇죠. 이 열악한 환경에서 이 방송을 하다 보니 좀 애를 겪고 있죠.
그래서 저도 이제 언젠가는 그런 보탬이 되도록 또 이제 해야 되겠다. 또 이제 이런 노력을 또 이제 해보게 됩니다. 어찌됐든 뭐 이 앞서도 얘기했지만 이 김건희 여사님에게 이 접근을 해서 이 김건희 여사님의 이 부친과의 이 인연을 앞세워 가지고 이 가면 뒤에 이 악마 같은 그런 근성이 있는 이 좌파리 목사 이 최재형, 이 북한 공산 집단하고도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고 북한을 열 몇 차례나 드나들었다, 그죠? 거기에 보면 이 백은종, 이재명, 또 문재인 이런 인간들이 무려 이제 열 몇 번이나 이렇게 뭐 이 북한을 오가고 했다. 이 점을 제가 이제 오늘 방송에서 이제 뭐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아이고, 그렇고 보니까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이제 설인데 참 깝깝하죠. 저도 이런 불안한 이 세월을 이제 떨쳐내 버리고 이제 새로운 곳에 가서 이제 살게 되면은 저는 그것이죠. 모든 부분이 어렵고 힘들지만은 이 제가 시청자 저도요 이 50만 명이 넘게 보는 이 그런 유튜브죠. 조회수만 해도 50만 조회수가 훨씬 넘고 이제 60만을 향해 가고 있죠.
이런데도 얼음 낚시는 상당히 위험하죠. 한 15cm 가까이 얼어야 얼음 낚시를 놓을 수가 있죠. 그래서 저도 이 여러 가지 생각을 요즘에 이제 그렇게 하고 있다. 그래서 그런 점을 제가 깊이 이제 이해를 해드리겠고 양해를 꼭 부탁드리면서, 자, 이제 뭐 슬슬 이제 뭐 방송을, 오전 방송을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대한민국이 그렇죠. 뭐 이 두 번 다시는 이러한 폭력이 없어야 되겠다. 예. 그래서 우리 사회가 이 잘못된 것은 이 편가르기 증오 정치를 끝내는 길은 결국에는 이제 국민 여러분들께서 올바른 상식으로 미래를 위한 선택을 해주실 때 그런 편견들이 사라지지 않을까. 저도 이제 이런 얘기를 오늘 해보게 됩니다. 자, 예, 다들 남은 시간들 알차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. 저는 다음 방송에서 또 여러분과 또 소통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행복한 시간들 내십시오. 예, 들어갑니다.